네, 반갑습니다. 이길승입니다. 자, 오피셜트럼프 지난 하락 이후 다시 한번 반등세가 나오면서 거래량이 터져주는 모습인데요. 자, 지금 현재 저항을 받고 있는 이 시점 다시 한번 추세를 타고 본격적인 상승세가 나와줄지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 오늘 그 내용 제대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오늘 특히 중요한 내용 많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 본격적인 내용 설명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현재 매매하시는데 되게 애먹고 계실 텐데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AI 자동매매 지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하이퍼레인 바이낸스 4시간봉 차트로 보여드리고 있고, 업비트에 상장하기 전에 한 차례 로켓 표시가 뜨면서 매수 신호가 떴고, 그리고 나서 급등을 시작하면서 거래량이 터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매도 표시가 뜨고 나서 한참 하락을 하다가 다시 로켓 표시가 뜨면서 한 차례 상승을 해줬고, 지금 이렇게만 보면 모르겠지만 지금 화살표 표시가 뜨고 나서부터 여기까지 마이너스 40%가량 떨어졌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상승은 300%, 400%, 500%를 넘어서 550%까지 올랐습니다. 지금 여기서 준비를 해서 여기에서 매도를 했다라고 했을 때 거의 400%가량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자리였죠. 그리고 나서 로켓 표시가 뜨고 나서 다시 한번 매수를 했을 때 또 이만큼 상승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두 차례 수익을 얻을 수 있었던 구간이 나왔고, 그 이후로도 이런 표시가 뜨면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구간이 계속해서 나왔습니다. 지금 뒷구간을 보시더라도 이런 표시들이 계속해서 뜨면서 위아래 발라먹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혼자서 로켓 표시가 뜰 때마다 매수를 하고 화살표 표시가 뜰 때 매도를 하면서 매수 타점, 매도 타점까지 확실하게 드리고 있는 이 지표 구독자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트레이딩뷰로 설정만 하면 평생 무료로 사용 가능한 지표이기 때문에 지표 적용 방법 또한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업비트에서 최근에 가장 많이 올랐던 크로노스 4시간봉 업비트 차트로 보여드리는데, 바이낸스 달러 차트뿐만 아니라 원화 차트로도 이런 식으로 로켓 표시가 뜰 때 상승분이 나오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만큼의 상승폭을 먹을 수 있는 아주 유용한 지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확실하게 로켓 표시가 뜬 자리에서만 매수하고 이런 구간에서 매도를 할 수 있도록 제가 4천만원이라는 돈을 들여서 개발을 했고 이미 4천만원 이상 뽕을 뽑고 잘 쓰고 있는 지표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특히 재미 좀 봤던 게 이번에 업비트에서 크게 올랐던 피스 네트워크 아실 겁니다. 피스 네트워크가 로켓 표시가 뜨고 나서 하루도 안 지나서 거래량을 터뜨리는 급등이 나오면서 엄청난 상승을 했었죠. 그리고 나서 매도 표시가 뜨면서 본격적으로 하락을 시작하고 있고, 지금 구간도 여기서 다시 로켓 표시가 뜰 때 퍼포먼스가 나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올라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어차피 매매하는 거 차트를 볼 줄 모른다면 이 정도 표시 뜨는 거 보고 매매할 정도의 정성이 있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 퍼포먼스 다 먹을 수 있습니다. 그만큼 편하게 사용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 지표를 무료로 드리는 이유는 이 지표는 그동안 하락장에 손실 보신 분들 수익 좀 만들어 보셔라고 제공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불장 전까지 한정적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불장 전에 미리 시드 늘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한테 제가 뭐 원하는 거 없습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010-2431-5872번으로 숫자 8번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4천만원 상당의 AI 자동매매 지표 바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저 이길승은 여러분들한테 금전 요구하는 거 일절 없으니까 금전 요구하는 연락이 온다면 다 사칭이니까 바로 차단해 주시면 되겠고, 저는 100% 구독자 이벤트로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대신 여러분들께서 해주셔야 될 건 다른 거 없습니다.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이것만 영상 볼 때마다 한 번씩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이거 그대로 받아가실 수 있고, 한번 받아간 지표는 기간이 끝나더라도 계속해서 평생 무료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빨리 받으신 만큼 빨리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지금 아래에 나와 있는 제 번호 010-2431-872번으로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확인되는 대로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뉴스 보시면 비트코인은 현재 FOMC를 앞두고 상승세를 멈추면서 변곡점에 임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반등 이후 다시 한번 간을 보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뚜렷한 퍼포먼스 없이 현재 자리에서 멈추면서 위아래 등락폭을 만드는 모습인데요. 지금 대부분의 코인들이 마찬가지지만 비트코인을 필두로 알트코인들이 전체적으로 힘을 못쓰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시장이 위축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공포 탐욕지수를 보시면 현재 51을 기록하면서 전날 대비 1포인트 상승한 51을 기록하고 있고, 여전히 중립 장세에서 간보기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무래도 FOMC가 아직 남아있고 이제 미중 정상회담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월봉 마감까지 겹쳐 있기 때문에 지금은 시장이 어디로 튈지 정확히 모르는 상황에서 사람들이 확실하게 이벤트가 끝난 이후 방향성이 정해질 때 다시 한번 준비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자, 우선은 지금 중립 장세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공포 장세로 갈 수도 있고 다시 한번 탐욕 장세로 갈 수도 있는 방향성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지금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다시 한번 내려왔을 때는 주워 담을 수가 있고, 여기서 다시 한번 탐욕 장세로 간다면 또 계속해서 홀딩을 하면서 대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은 똑같이 준비를 하시면서 다시 눌린다면 오히려 기회다 생각하고 이제는 준비를 하셔야 될 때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탐욕 장세까지는 아직까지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제는 모아간다 생각하고 조금은 여유있게 대응하시는 게 좋고, 어쨌든 다시 한번 여기서 여기까지 지금 올라오는데 어느 정도 시간이 걸렸듯이 여기서 단박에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급하게 올라가는 것보다 조금은 천천히 올라가면서 마지막에 피날레 상승을 하는 게 훨씬 좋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잘 체크해서 최대한 고점에서 exit 할 수 있도록 저 또한 계속 체크하면서 여러분들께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지금 금리 인하 확률이 98.3%를 기록하면서 비트코인 상승 모멘텀 폭발 예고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금리 인하는 어쨌든 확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금리 인하 이후 파월의 인터뷰가 굉장히 중요한데, 파월의 인터뷰 이후 다시 한번 상승세로 전환이 된다면 이제는 이 추세를 타고 연말까지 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1차적으로 공격적인 매수를 해야 할 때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한 번에 풀매수가 아니라 이제는 눌리는 자리에서 모아가면서 이제는 연말을 바라보고 26년을 바라보고 준비해야지 본격적으로 추세장이 나올 때 조금은 여유있게 홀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최근 코인 시장이 등락폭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이런 등락폭 속에서 계속해서 모아가는 생각으로 준비하시면 충분히 퍼포먼스가 터졌을 때 결국에는 마지막 피날레 상승은 크게 터지기 때문에 지금 이런 데서 나오는 등락폭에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다 말씀을 드리겠고, 결국에는 추세장에는 웬만한 코인들이 다 상승을 합니다. 이미 상승을 해서 꺾이는 코인들 말고 지금 바닥 구간에서 고개를 드는 코인들, 그리고 신규 상장 코인들 위주로 해서 준비를 한다면 위에 걸리는 코인 없이 충분히 퍼포먼스를 내줄 수 있기 때문에 어쨌든 저항이 없는 코인들 위주로 준비를 해야지 결국에는 신고가를 갱신했을 때 조금은 더 크게 날아갈 수 있다 말씀을 드리겠고, 그게 아니라면 지금 대부분 뭐 솔라나, 리플, 도지코인 이런 메이저 알트코인들 위주로 담는다면 그래도 리스크가 덜하게 충분히 상승을 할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 잘 참고해서 대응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지금 비트코인, 이더리움은 ETF에 4.6억 달러가 유입이 되면서 기관 매수세가 본격적으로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ETF가 대부분 블랙록의 물량이 많기 때문에 블랙록이 시장을 지금 견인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이러한 움직임 속에서 이제 순유입이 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승 장세로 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지금 대부분의 고래들도 매집을 하고 있고, 이제는 고래들과 기관들, 그리고 트럼프가 있는 미국, 그리고 유럽 국가들이 지금 비트코인을 계속해서 모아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국가들까지 개입을 하는 상황 속에서 이제는 얼마만큼 퍼포먼스를 내줄지, 이제는 26년 이후 다시 넘어가게 된다면 이 상승세 또한 계속해서 치고 올리는 장이 또 나올 겁니다. 결국에는 영원한 상승도 하락도 없듯이 다시 한번 상승 사이클이 온다면 한동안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때 집중해서 홀딩을 해야지 본격적으로 퍼포먼스 나오는 구간을 다 발라먹을 수 있습니다. 이어서 지금 라이트코인, 헤데라 같은 경우 ETF 출격을 하면서 첫날 거래액만 650억 원을 돌파를 했습니다. 지금 알트코인들조차 이제 ETF에 들어오고 있는 마당에 솔라나 같은 경우 staking을 통해서 이자를 받는 ETF까지 출시를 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시장에 활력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다른 알트코인들도 ETF가 하나 둘씩 나온다면 이제는 ETF 시장 규모도 굉장히 커질 거기 때문에 이러한 흐름 속에서 이제는 규모가 더 커지면서 당연히 돈이 들어오는 만큼 상승세도 그만큼 이어질 수 있겠죠. ETF가 선물 ETF가 아니라 현물이기 때문에 특히 현물이 시장을 견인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 속에서 얼마만큼의 퍼포먼스를 내줄지 이제는 연말 26년까지 지켜본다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이상의 퍼포먼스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까 이제는 준비를 하면서 조금은 여유있게 이제는 단타가 아니라 조금은 장기적으로 거시적으로 바라보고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이번 주 암호화폐 시장이 터진다라고 역대급 유동성 이동을 예고하고 있는 모습인데, 지금 아무래도 메인 이벤트들이 계속해서 즐비하는 만큼 다시 한번 시장에 돈이 다시 한번 모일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지금 금이 상승하고 나서 다시 한번 하락한 와중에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빠져나갔던 자금이 다시 한번 비트코인으로 몰리는지 우선은 이 부분도 체크를 해봐야 되고, 지금 주식시장이 연이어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흐름 속에 자금이 다시 한번 이동이 되는지 이런 부분을 계속 체크를 해야 합니다. 결국에는 자금은 순환이 되기 때문에 기관들 또한 여기에 투자를 했다가 또 여기를 투자를 했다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 속에 암호화폐 시장에 돈이 크게 들어온다. 이때부터 본격적인 상승세를 예고해 볼 수 있으니까 지금은 여러분들께서 모아가야 할 때고, 지금은 무작정 풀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전략적으로 대응을 해야지 본격적으로 추세장이 나왔을 때 한번 눌림이 발생되더라도 이런 구간에서 대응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전혀 늦지 않았지만 위아래 등락폭이 심해진 만큼 이런 등락폭을 다 견뎌내려면 어쨌든 대응을 할 수 있는 현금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현금 확보를 해둔 채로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알트코인 시즌 인덱스를 보시면 여전히 41을 기록하면서 지금 현재 자리를 지켜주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아직 바닥까지는 내려오지 않았지만 내려올 거를 감안해서 1차적으로 준비를 하면서 이제는 내려오고 다시 고개를 든다면 다시 한번 이런 사이클들이 또 계속해서 나올 겁니다. 항상 바닥을 찍었기 때문에 이런 바닥을 찍는 구간에서부터 준비를 해야지 이제는 고개를 들었을 때 조금은 여유있게 홀딩을 할 수 있습니다. 결국에는 상승하는 칼날을 잡지 마시고 떨어질 때 조금씩 모아가면서 다시 한번 고개를 들 때 이때부터 여러분들이 본격적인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이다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지금은 어쨌든 등락폭이 크기 때문에 이러한 흐름 속에 지금 여기서 이렇게 상승을 하는데 거의 4개월이 걸렸듯이 다시 한번 떨어지고 올라가는데 이제는 연말 이후부터 이제 26년 초부터 본격적으로 달린다라고 생각하고 지금은 연말을 대비해서 준비한다 생각하고 대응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어서 오피셜트럼프 차트 분석해드리면 지난 상장 이후 한 차례 반등은 나왔으나 점점 고점이 낮아지면서 한 차례 크게 저점을 갱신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지금 현재 반등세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거래량이 터지면서 살려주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선은 지금 구름대와 가까워졌기 때문에 우선 저항받는 구간에서 이제는 눌린다면 지지받는 구간을 체크하고 만약에 반등세가 나오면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진입을 하시면서 200EMA를 뚫는지 이 부분을 체크하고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시간은 조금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이제는 11월부터 본격적으로 추세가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지금 구간이 변곡점이라면 이제는 연말 26년을 바라보고 눌리는 구간에서 계속해서 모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차트 분석은 여기까지 해드렸고, 그리고 현재 매매하면서 혼자 많이 힘드셨던 분들 이제는 매매 혼자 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제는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서 같이 소통하면서 불장 전까지 시드머니 늘려갈 수 있도록 열심히 브리핑 도와드리겠습니다. 지난 8월달 결산이 이만큼이고 7월달 또한 이만큼 달성을 했습니다. 자는 시간 빼고 100% 계속 운영되고 있는 100% 무료 소통방이고 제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소통방이니까 구독, 좋아요 편하게 눌러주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수익 챌린지 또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누구나 쉽고 간단하게 소통하면서 이번 불장 졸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소통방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에 나와 있는 제 번호 010-2431-5872번으로 숫자 8번 문자로 한 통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확인되는 대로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잠깐 화면 멈추시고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빠르게 답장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